안녕하세요. 천만달러작가 이지선입니다. 아, 어제 저녁에는 나갔더니 반팔 입고 나갔더니 너무 춥고, 아, 오늘도 약간 발이 시려서 양말을 신고 나갔어요. 어, 어제 저녁에는 발도 약간 시렵더라고요. 제가 좀 발이 차서 그런지. 어쨌든 덥다가 또 갑자기 이렇게 팍 추워지고 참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 없는 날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순간에 어, 행복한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더우면 더운 대로 또 그냥 땀이 흘려서 좋고, 그다음에 어, 살, 이렇게 서늘하고 쌀쌀한 감정이 들면 아, 외투를 또 꺼내 입어서 좋고, 음, 그렇습니다. 어, 음, 세상이 나한테 맞춰주는 게 별로 사실 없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그때그때마다 아, 그 좋은 점을 이렇게 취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저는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책은 짠! 김미경의 드림온, 드림워커로 살아라. 제가 이 책이 참 보기에도 오래된 것 같아서 딱 봤더니 이천십삼 년도에 일 쇄를 찍었더라고요. 십 년 됐네요. 김미경 선생님도 되게 젊네요. <laughs> 어, 우리가 유튜브에서 김미경 선생님을 뭐 이분을 사실 우리가 강사라고 안 하고 거의 선생님이라고 하시죠. 왜냐하면 너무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이분의 음, 그 강의를 들으면 아, 어쩌면 저렇게 막 쏙쏙 그 정말로 막 그 디테일함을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 하는 정도로 감탄을 하고 진짜 뼈 때리는 조언을 하시는 분으로 유명하잖아요. 이분이 십 년 전에 이 책에는 어떤 걸 실었는지 한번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 책은 파트가 다섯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목차만 읽어도 책을 다 읽은 것 같습니다. 파트 일, 차라리 꿈을 버려라. 어쩌다 꿈이 밀린 숙제가 되었을까? 처음부터 가슴 뛰는 꿈은 없다. 삼. 꿈의 멘토는 없다. 너 자신이 멘토다. 꿈은 성공이 아니라 성장의 언어다. 꿈과의 동행은 나를 사랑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파트 이. 꿈을 만드는 기술, 드림 테크놀로지. 일. 꿈은 오직 나다움이다. 이. 당신의 드림 에이지는 몇 살인가? 삼. 결핍이 바위다. 결핍을 찾아라. 사. 새벽 네 시 삼십 분의 힘으로 기초 체력을 키워라. 아, 이건 글자만 봐도 조금 무섭습니다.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구별하라. 그리고 가장 나다운 것이 꿈의 나침반이다. 파트 삼. 꿈을 이루는 일곱 가지 법칙. 무명 시절도 경력이다. 테크닉을 본능에 저장하라. 부모님을 울려라. 이 부모님을 울려라 전 좀 이래서 아, 너무 부모님을 감동시켜서 울리나 했더니 여기 보니까 꿈의 해방꾼 부모님을 부모를 울려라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원하는 삶이 아닌 방향으로 갈 때를 말하는 거겠죠? 급할 때는 돈에서 먼저 배워라. 내 꿈의 지분을 백 퍼센트 가져라. 일터로 꿈터로 만들어라. 나답지 않는 속도와 방향을 거절하라. 파트 사이는 드림워커가 되어 인생의 절정을 살아라. 첫 번째 일터는 중요하지 않다. 떠나야 할 타이밍을 정하라. 여자의 꿈은 더욱 소중하다. 부부는 서로의 꿈을 키워주는 부모다. 드림 리스크를 업데이트하라. 드림워커는 도전하고 성장할 때 치유된다. 파트 오. 탁월함으로 넘어, 탁월함을 넘어 비범함으로. 꿈의 길을 드림 파트너와 함께 가라. 생계 부양자는 꿈의 합리주의자가 돼야 한다. 당신의 꿈 앞에 K를 붙여라. 세상에 진 빚을 갚아라. 아, 이분이, 음, 제가 이 중에서 뭐 하나 나눠볼까요? 제가 딱 그냥 펼쳤거든요. 오랫동안 나를 괴롭혔던 결핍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꿈의 재료. 꿈을 만들려면 지금 당신의 결핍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한다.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다면 스스로에게 결핍 센서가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 어느 정도의 외부적 결핍을 자발적으로 세팅할 수도 있고 결핍을 느끼게 해줄 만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것도 방법이다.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결핍을 발견하게 돼 있다. 아무리 편하게 살아온 재벌 이 세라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 자신에게 도전에 빠졌다는 걸 알게 된다. 아, 이거 저한테 하는 소리네요. 음, 아무리 풍족하게 살아온 사람도 자신의 결핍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얘기다. 다만 이를 현실에서 맞닥뜨리는 것이 두려울 뿐이다. 내 결핍을 객관적으로 검증받는 것도 싫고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 어제와 다르게 살아야 하는 것도 괴롭다. 어떻게 결핍 센서를 오랫동안 쓰지 않으면 점점 퇴화되거나 고장이 난다. 심지어 자신의 결핍 센서를 일부러 망가뜨리는 사람도 많다. 결핍과 마주하기 싫어서다. 또 뼈 때리는 <laughs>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제 이 책에서 이렇게 잡아야 될 그 메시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지금 낮에도 되게 선선하더라고요. 이럴 때 감기 조심하시고 꼭 비타민을 챙겨 드시고 물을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